어, 가나다라 이 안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일 번 가 안건을 보시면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불복종운동본부 결성방안 협의, 이 부분은 우선 좀 뒤에 하겠습니다. 순서 바꿔서 다른 걸 먼저 논의한 다음에 결성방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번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번 보시면 이게 에스엔에스 홍보 및 신문 광고 방안 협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회의 자료 제일 뒤에 보세요. 제일 뒤에 보시면 오구 집, 집회 진행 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구일 날 토요 집회를 어떻게 할 거냐, 저희가 라프하게 이렇게 그냥 안을 짜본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이제 두, 두 시니까 두 시 전에 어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무대 차량도 설치하고 여러 가지 뭐 현수막이니 집회용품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저희는 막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협의는 안 됐어요. 초청 가수가 있다면 공연하고 퍼포먼스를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좀 시민들이 모이는데 밍숭맹숭 있는 것보다 뭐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한번 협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 도와주실 분 있으면 정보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시가 되어서 사회자가 개회선언을 하고 국민들의 내빈 소개, 그다음에 내빈 발언. 이 발언 중에는 저희가 이번에 물론 이제 대표적인 시민단체 대표분도 하시겠지만 저희는 젊은 분들을 초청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젊은 분들 중에 이번에 저희 그 국민 불복종운동에 직접 참여한 청년이 두 분 계세요. 한 사람은 그 일곱 살, 아, 칠 개월 된 예주 아빠 김민수 씨, 지금 서른여덟 살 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분을 제가 초청을 했고, 또 한 분은 그 여성이에요. 여성, 레이디, 서른한 살, 아직 시집을 안 간, 어, 청년입니다. 어, 유혜림 양. 저희 첫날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계속 같이 동참하고 있는 열혈 애국지사예요. 이 두 분은 제가 꼭 넣어서 이 두 분의 젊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시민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물론 뭐 다른 분들 말 중요하지만 이 젊은 사람들 목소리를 알리는 게 중요하겠다 해서 그분들을 제가 여기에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구호 같은 거 이런 부분들도 하고, 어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제 이런 집회 계획을 가지고 여기 완성된 안이 아니고 이게 드래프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협의를 하면서, 어, 조정할 겁니다. 같이 할 수 있는 분들 그래서 이렇게 조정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이, 이걸 에스엔에스 홍보해야 되겠죠. 홍보. 에스엔에스 홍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단톡방, 제가 가입된 단톡방이 백 개입니다.
밴드방이 스무 개입니다. 페이스북 이거 제가 세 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페이스북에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알릴 건데 여기 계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하고 계실 거예요. 이거를 많이 알려야 됩니다. 전 회원들이 알리고 많이 알려서 널리 널리 알려야 되겠죠. 많이 알리면 저희가, 어, 제가 듣기로는 우리나라는 사 점 오 명만 지나면 네 명 반만 지나면 전 국민이 알게 돼요. 이게 네트워크 이론이 나오는 겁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고요. 네 명 반, 그러니까 다섯 명만 알리면 전 국민 네트워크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예 그냥 이러지 말고 전 국민 나서서 할 수 있도록 알려야 돼요. 이걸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각 단체에서 회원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한테 우리 이 메시지를 알리는 겁니다. 간단해요. 우리 포스트 하나입니다. 포스트 하나. 포스트 하나 이거 알리면 되는 거예요. 동참하자 이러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손가락 애국운동 하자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신문 광고를 저희가 현재 하려고 합니다. 신문 광고는 제가 밉지만 미워도 다시 한번 조선일보 저는 정말 미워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좀 뭔가 선명하지가 않고 양다리 걸치면서 적당히 엔조이하고 있어요. 제가 이걸 알기 때문에 응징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조선일보를 능가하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 어, 광고하려고 합니다. 광고하게 되면, 어, 저희 아마 신문에 한 몇 장 광고할지 모르겠는데, 어, 한 오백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거 할 때 우리 시민단체 쪽에서 좀 같이 좀 동참해 주시면 좀 고맙겠다 생각합니다. 저희가 많이 할 겁니다만은 저희 혼자 힘으로 좀 부족하니까 십시일반 도와주시면 같이 거기에, 어, 넣을 때 저희가 이제 멘트를, 어, 국민 불복종 운동 본부 전체를 포괄하는 본부를 넣고요. 그 밑에 각각의 시민단체, 뭐 공정연, 그다음에 뭐 전군연, 뭐 해병대 무슨 뭐 무슨 뭐 낙오연 이런 식으로 쭉 다 넣을 거예요. 여기 동참하시는 단체만 이름을 기록할 겁니다. 그건 공정한 거죠. 동-, 동참하지도 않는데 이름을 기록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참한 단체만 제가 거기다 기록해서 광고를 낼 거고 한 목요일 정도, 제 생각 목요일 정도 지금 준비해서 할 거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의견 있으시면 제가 의견 듣겠습니다.
광고를 하되 조건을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기사화도 시켜달라.
기사화.
어?
아, 네네네.
네, 기사화도 시켜달라.
네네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신문을 뭐 요즘 잘 보지도 않을 뿐더러 이 기사화를 시키면 인터넷에 다 뜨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럼 그걸 우리가 퍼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반드시 조건을 달아야 돼요.
네네. 아, 그 생각 못했는데 좋은 의견입니다. 네네네.
말을 들을까요?
예?
말을 듣겠습니까?
말을 안 들으면 광고 못 하지.
아, 그래. 광고 조건이니까.
예.
아니 근데 전에 우리가 전에 우리가 해봤는데 비용은 어 저, 저거 아무리 깎아도 아마 한 칠백만 원 들어갈 거예요.
조선일보가 좀 빡세가지고 그 사람들이. 예. 칠백만, 아, 칠백만 원, 저도 그러네요.
예, 칠백만 원 들어가고 어 지금 우리 이창현 대표 말씀하신 대로 조건을 걸었는데도 말을 알았습니다 했는데 기사를 안, 안 쓰더라고요.
칠백만 원. 예. 네. 안 내죠? 예.
말은 한다고 하는데 안 쓰더라고.
예, 제가 바로 저 저렇거든요. 왜냐면 제가, 아, 제가 그전에 정부에서
돈, 돈 만들어.
돈 나중에
근무하면서,
어, 근데 어쨌든 조건
줘야지.
네, 네, 네.
걸 필요 있어요. 걸어서 찍어야
걸기는 걸겠는데, 그 기자들을 제가 성질을 잘 알아요.
예.
그 사람들 저는 십 퍼센트도 안 믿습니다. 왜? 그 사람을 쓴 기사가 대부분 틀려요. 그리고 뭐 써주면은 안 써. 보도자료 만들어주잖아요. 보도자료. 만들어줬는데 안 쓰고 이게 뭐 삐딱한 거 없나 이거 찾아요. 그래 엉뚱하게 써요. 대부분 틀린 기사예요.
돈을 다 주질 말고 반 주고 반 주고 뭐 계약금 주고 계약금 주고 나중에 주고 뭐 그래.
근데 저희가 조선일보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김명지 기자, 혹시 그 유튜브 영상 보신지 모르겠는데, 김명지 기자가 그 티비조선에 사전투표 이거 아무 문제 없다, 시민단체 하는 게 다 거짓이다, 이 방송을 했어요. 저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반대, 반대로 또 달았잖아.
우리가 토를 달아가지고 반대로 그걸 달아가지고 거기다가 그 뭡니까 그 댓글 달기,
반대 더 많았지.
음.
찬성과 반대가 있잖아요. 처음에 보니까 찬성이 한 육백 개 정도 있더라고요. 그게 시민의 눈이에요. 아니 기사가 떴는데 육백 개가 거기 사람이 반 찬성이 돼 있어요. 우리가 물릴 사람이 아니거든요. 어, 이놈 시민의 눈이 붙었네. 그러면 우리 공정위원이 또 이게 대응을 했죠. 그러니까 공정위원이 막 홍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디어 수를 압도해버리고 칠백 개, 팔백 개, 우리가 막 천 개 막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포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그 기사를 보면은 찬성보다 반대가 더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자는 아웃돼버려요, 사실상. 왜? 자기 기사가 반대가 많아요. 그건 가짜뉴스라고.
예.
그렇게 저희가 공격했습니다. 그 김명지 기자를 하면서 저희가 조선일보에 성명서를 발표했어요. 조선일보 사장, 편집국장, 김명지 기자 공개 토론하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원래 답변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명서 발표한 거예요. 공개 토론하자. 역대 이 사전투표 문제에 대해서 공개 토론하자고 그러면은 아무도 안 나섭니다. 중앙선관위 전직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현직도. 어? 합시다 이래요. 다 하자고 그래요. 어? 웬일이지? 일주일 뒤면 공, 비공개로 합시다 이럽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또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일주일 뒤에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우리 못 나가요.
끝. 이게 공식입니다. 한다 공개, 그 다음에 비공개, 그 다음에 소리 없이 그냥 사, 사라져버려요. 왜? 거짓인 거 자기도 아니까. 자기 거짓 아는 걸 한번 빵! 한번 쳐보는 거예요. 뻥 친다고 그러죠. 뭐라고 그러죠? 한번 왜 기세를 한번 딱 잡아보는데 이쪽에서 전혀 밀리지 않으니까 일단 딱 쳐버리는 거예요. 조용히 사라져버려요. 이게 그 사람들 공식이에요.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 이 사람을 상대하면서 아, 이 사람들은 이게 공식이구나. A, B, C 이렇게 갑니다. 최근에도 그 문상부라고, 문상부. 이게 범인입니다. 문상부. 잘 기억하세요. 중앙선관위 구 급부터 입지전적인 일 급을 넘어서 중앙선관위 최고의 자리인 상임위원까지 마치고 사무총장 다 하고 지금은 현직이 중앙선거관리위원하고 있어요. 안동고등학교 출신이에요. 이 안동고등학교가 사전투표 조작에 만든 원흉이에요. 안동고등학교. 안동고등학교 삼인방이 있습니다. 대수장에도 그런 장군이 있었잖아요. 박, 박대석 장군이 있어요.
있어요. 예, 예, 예,
박대석 장군. 박대석 맞습니까?
예.
그분이 안동고등학교 출신이에요. 그분이랑 할 것도 없어요. 그 사람. 그 사람이 안동고 출신이에요. 그 사람이 대수장에서 끝없이 사전투표 문제 없는데 왜 자꾸 사전투표 반대하느냐 해가지고 대수장에서 문제가 됐어요. 그 바람에 그러면 공개토론 하자고 제의가 됐는데 하자고 하더니 그때 장군의 소리에 우리 김영철 장군님이 당시에 여기 장군 소리를 운영하시는 분이에요. 초대를 해서 하기로 했어요. 근데 막상 해놓고는 자기 못 나가겠다. 못 나가는 이유, 양선엽이가 지하 소리만 하고 토론이 안 되는 사람이다. 그리고 선관위에 고발당했다. 그러니 난 그런 사람하고 할 수 없다. 그런 말도 없는 거짓말. 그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입니다. 그거. 센 거짓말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연락을 해서 토론을 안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중앙선관위가 범죄 집단이라는 증거예요. 제가 그전부터 중앙선관위는 범죄 집단입니다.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 근데 저를 잡아넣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 말한 지 오래, 이 책에도 있어요. 이 책에도 중앙선관위는 범죄 집단이라고 돼 있어요. 책에도. 근데 저를 구속하지도 못하고 고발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왜 그럴까요? 자기들이 알기 때문에. 자기들이 죄 집단을 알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런 중앙선관위입니다. 제가 말이 옆, 옆으로 흘렸네요. 어쨌든 간에 이 광고는, 어, 그러면 이제 그 소를 달아가지고.
하, 하나만 더 얘기해요.
네네네네.
지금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보도를 하는 몇 개 신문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지금 뭐 오 대 일단 얘기 아니고 뭐 스카이델리나 무슨 자유일보인가요?
스카이데일리. 안대, 안동데일리. 네네네. 네네.
뭐 그런 데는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조금의 우리가 성의 표시를 하면은 광고를 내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데는 우리가 오히려 그런 그 매체를 우리가 키운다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 또 그렇게 하면은 또 그분들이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광고를. 네네네. 네네. 아, 그것도 광고로 추가하겠습니다. 저희는 공짜 싫어합니다. 아니면 뭐 제가 재산 팔아서라도 하겠습니다.
정론을 키울 필요가 있어요.
아, 예, 그, 그, 예, 그 생각, 그 생각 못 했는데 아주 좋은 의견이신데.
어르신 말씀.
네, 네.
저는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예. 이제 광고에 대해서는 여기 저 대수장에서도 많이 해봤고, 과거에 에, 탄기국 때도 저도 이제 많이 이제 해봤고 했는데, 이 광고에 대한 메커니즘이 이렇습니다. 조선일보 뭐 조중동 이렇게 말하지만은요, 그 광, 에, 신문사에서는 이 광고에 관한 안은 이미 아예 그 대행업체에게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신문사는 사실은 별로 그 광고에 대해서 관여도 하지도 않고 관여할 수 있는 여지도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참 기사화까지를 같이 해달라 이런 조건을 붙여봤자 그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안 되죠.
구조상으로 안 되게 돼 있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개별적으로 아는 예, 조선일보의 안보 문제 등등에 대한 광고를 낼 때는 유용원 기자 보고 따로 너도 기사화를 네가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도 뭐 조선일보에서는 유용원 기자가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이제 위치에 있으니까 그게 기사화를 하는데, 그것을 누가 통제를 하나 하면요, 바로 그 데스크에 있는 언론 노조에서 딱 장악을 해가지고 기사가 올라와도 빼버립니다. 그런 구조가 돼 있는데 왜 그런 데다가 우리가 돈벌이를 시켜주느냐. 뭐 최소 칠백만 원 깎아봤자 조선일보에는 팔백만 원 선에서 되면은 아주 제일 잘한 거고요. 원래는 천만 원인데 구백만 원이 통상입니다. 구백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애국단체들 이거 전부 다 호주머니에서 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 왜 그런 데다가 헛돈 쓰느냐.
네,
조선일보 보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나도 지금 조선일보 받기는 받는데요. 요사이 와서는 전혀 보지도 않습니다.
네, 네,
그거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서울 시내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라면은요, 두 가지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하나는 아까 예, 스카이 데일리를 얘기했는데요. 스카이 데일리를 아시는 분은 또 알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리라고 믿습니다만, 스카이가 뭐냐면 서초, 강남, 용산 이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뉴스 데일리입니다. 그 일일 신문입니다. 원래는 의료에 대한 기사를 전문으로 다루던 전문지였는데, 에, 금년에 들어와서 정치 경제에 대한 기사까지를 다 취급하는 일일 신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데다가 에, 광고를 내달라고 그러면요, 그 신문도 살고 또 그 사람들이 이제 장악하고 있는 그, 어, 전파하는 area가 바로 그, 그런 쪽이니까 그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예, 예.
동의합니다.
예, 예.
아, 네. 아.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사실은 지금 유튜브 세상입니다. 에스엔에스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광고가 나가도 그런 사람들이 보지 다른 사람들은 안 봅니다. 보통 보면은 여기에도 지금 다 있고 모두 다 각각 유튜브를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다 고교연합 뭐 등등 또 아까 제가 자꾸 얘기를 합니다만은 민 대표 같은 사람들은 자기 유튜브도 갖고 있고 자기의 이미 고정적인 그, 어, 매니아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여기에서 논의된 걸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카톡에 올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참여하는 사람들을 독려하는데 훨씬 효과적이다. 또 이게 이생, 이계성 선생님 같은 분도 지금 대수장에 그 직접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 것이 오히려 낫지 왜 그런 조중동에다 돈 쓸 거 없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예. 아랍의 봄에, 아랍 봄의 혁명이 바로 이 에스엔에스하고 유튜브 때문에 생겨난 겁니다.
음.
우리 아이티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그거 한번 또 해보자고요. 그거, 예. 그래서, 음, 흔히 이제 그런 데서 뭐, 어, 플래시몹이라고 해가지고 또 나오지 않습니까? 갑작스럽게 이렇게 전파해가지고도 전부 와가지고 나와가지고서 뭐 아리랑 축제니 뭐니 하는 거 그런 것들도 다 그런 유튜브하고 에스엔에스의 위력입니다. 이걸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지방신문 같은 데도 이 아까 각각 고교 뭐 진주 고교 뭐 등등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쪽 지역에요 지방신문에다가 거기에 있는 동창들 보고 야 지방신문에 이거 저 광고 좀 내줘 해서 광고 문화만 만들어지면은요 그걸 지역에다가 다 뿌리면은 지방신문에 지방은 지금 서울에서 뭐가 일어나는지 깜깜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로 이런 걸 통해서 하면은 훨씬 효과적이 아니냐. 이걸 한번 요번에 우리 시도를 해보십시다. 예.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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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한 말씀만 간단히 드릴게요. 아니, 권영해 장관님께서 스카이데일리에 대해서 아주 소상하게 말씀을 주셔서 소상하게 말씀을 드려서 이어서 제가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유민주시민연대 우리 이창영 회장님 모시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스카이데일리에 제가 대외협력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아주 소상하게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 스카이데일리는 지금 창간 팔 주년을 맞이했고요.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의사 약사가 보는 전문지로 시작을 해서 안 들려요?
아, 저 유튜브 유튜브 방송 있으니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저희 그 보수 우파 언론이 다 장악됐기 때문에 조중동마저도 어, 우리 우파의 목소리를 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창간 팔 주년을 맞이하면서 일간지를 만들었습니다.
마이크.
그래서 사실은 일간지가 굉장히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유발언대를 통해서 우리 이창용 회장님이 이제 main guest신데 어, 저희 우파의 목소리를 어, 시리즈로 연재하면서 스카이가 S가 이제 서초입니다. K가 강남이고요. Y가 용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서, 강남 삼 구의 그 종합 경제지예요, 이게.
아, 아.
그래서 어, 그 우리 민경두 대표가 그 부의 열쇠라는 책도 지금 만들어서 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원칙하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부의 강국으로 갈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자세한 내용들로 저술을 해서 어, 또 최근에는 국회에서 민불원하고 같이 해서 공청회도 시민들과 같이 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 양선혁 대표님이 스카이데일리 육 층 강당에서 이 공정연이 주체가 돼서 계속 홍보를 했습니다. 삼 년 동안 사전선거 방지, 그 다음에 부정선거에 관련된 그 시민의 눈에 거-, 버금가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고, 우리 권영희 장관님도 저희 스카이데일리 방문도 해주셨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스카이데일리가 정말 눈물겹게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지금 저희가 부정선거 사례를 굉장히 많이 예, 발굴을 해서 그걸 시리즈로 지금 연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거에 버금가는 아마 역할을 많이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스카이데일리 많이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민 대표가요, 어, 우리가 이걸 하게 되면은 현장에 취재 기자를 내보내겠다. 그리고 또 어, 취재 기자를 통해서 기사화도 하지만은 그게 동영상도 이제 해서 바로 그 어, 같은 건물에 그 공군 이창호 씨인가?
네, 이창호.
예, 예.
예, 예.
예. 그 양반도 바로 그 건물에 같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주 예, 예.
저희 자시현 티비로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 아마 여러 가지로 어, 협력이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예.
저, 뭐 우리 권 장관님 말씀을 이어서 같은 얘기인데요. 저, 그.